좀비 하우스가 재밌다고요? 커맨더야? 하우스가 아니고? 이거 아까 좀비 하우스가 이거구나. 아하. 밀리사 하우스 이탈리아. 아, 좀비 하우스 한 다음에 할게요. 저 공포게임이 뭐냐. 마녀의 집입니다. 근데 시간이 없으면 마녀의 집을 못할 거예요. 그래서 마녀의 집을 못할 거면 제가 뭐랄까, 이번 주 주말에 만약 공포게임이 된다면 그거 한 번에 다 끝납니다. 아, 그래요? 근데 이거 좀비하우스는 뭡니까? 저 진짜 이거 처음이라서요. 아, 이거 집에서 버텨야 하는 거예요? 설마. 아니요? 나 이거 처음이에요. 어휴, 나 어떻게 해야 돼? 아, 또 75야. 또 75대 막혔어. 네. 네. 말씀하세요. 이거 뭔지 한번 봐야겠죠? 아, 밤으로 시작하는구나. 아닌데? 아, 이거 뭔가 작아진 느낌인데, 이거? 아니, 설마. 이거 못 봐? 에? 뭐요? 비닐인 사람. 이 키를 들고 칼로 때리면 고정시킬 수 있어요. 이거 뭐야?
라운드가 시작됩니다.
특정 사물을 들어서 방어할 수 있다고요? 아니 뭐야? 헐. 아! 망했다. 아야야야야야. 아! 뭐 하는 거야? 고맙습니다. 오. 좋아. 오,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다 들어와. 좋아, 다 들어오세요.
20초 후에 시작합니다.
헐.
10초 후에 시작합니다.
아, 잠깐만. 어허허.
9, 8, 7, 6, 5, 4, 3, 2,
어허. 좋아. 안 돼, 안 돼, 안 돼. 뒤에 있다, 이 자식아! 내가 좀비야! 깔깔깔깔, 내가 좀비다. 아, 이렇게 하는구나. 오케이, 뭔지 알겠어요. 아, 뭐야, 좀비가 이제 4명이야?
남았습니다.
좋아, 가자. 어? 왜 이걸 막았지? 누구지? 가자. 뭔가 계속 막은 것 같은데. 또 갑시다. 아, 왜 이렇게 안 올라가? 빨리 가자, 빨리.
어딜? 안돼, 안돼, 안돼. 나 죽겠다. 나 죽겠다. 나 죽겠다. 안돼, 안돼. 어디? 죽겠다! 깔깔깔깔. 깔깔깔. 어허. 아야야, 들어가세요. 빼, 빼, 빼. 야, 비켜. 비켜주세요. 아, 좀 비켜주세요. 좋아. 아, 좀 비켜주세요. 나가게 해주세요. 아, 누님. 아, 누님, 나가게 해주세요. 제발. 아! 아, 님! 안 돼! 나가게 해줘! 제발! 아, 제발! 아! 젠장, 나 죽었다.
Human win.
젠장!
라운드가 시작됩니다.
아, 젠장. 노잼. 아야. 2층이 낫지? 빨리빨리. 아하, 아파, 아파. 여기 위는 안 될 것 같고, 아래 하자. 아이템이 좀 필요해.
20초 후에 시작합니다.
제발.
10초 후에 시작합니다. 9, 8, 7, 6, 5, 4, 3, 2, 1.
망했다. 온다. 그들의 노예야.
아, 계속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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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안 돼! 안 돼! 안 돼! 오지마! 안 돼, 안 돼. 언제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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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안 돼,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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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아, 망했다.
2분 남았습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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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머, 어머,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아, 아, 진짜요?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아, 몰랐네. 아, 이거 하는 방법이 또 요령이 필요하네. 아, 아! 왜 그래? 인간 한 명 남았구나.
60초 남았습니다.
아, 아, 뭐야 이건? 아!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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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지? 일로와. 오! 아이, 깜짝이야. 너희들이었어? 아, 진짜.
20초 남았습니다.
망했다.
10초 남았습니다. 9, 8, 7, 6, 5, 4, 3, 2, 1. Human win.
와.
라운드가 시작됩니다.
잠깐만, 이거 진짜 하는 방법만 알면 되는데? 제발. 아, 이거 하는 방법만, 아, 뭐지? 욕조를 가져왔어.
네? 누구요? 네? 어허. 아!
10초 후에 시작합니다.
이렇게 하는구나.
10초 후에 시작합니다.
어허.
9, 8, 7, 6, 5, 4, 3, 2, 1.
어이, 미안해요. 아, 미안해요. 살릴게요, 그냥. 그래, 살려줄게요. 누구야? 누가 날 계속 때리고 있는데? 누가 날 계속 때리고 있는데? 저기구나. 뭐야, 이거? 어딨지? 망했는데, 이거? 와, 이렇게까지 막는 거야? 대단하다. 야,
2분 남았습니다.
대박이다. 응? 좀비가 또 생겼어? 누가 좀비 된 것 같은데? 저님.
누가 총을 쏘신 것 같은데요? 누구지? 어딨지?
60초 남았습니다.
집이에요? 아하, 난 님이 어딘지 알고 있다. 님 잡으러 갈게요. 님 잡으러 갈게요. 아이고, 님 저 거기. 아, 님? 님, 거기 있는 건 내가 알아요.
30초 남았습니다.
님.
20초 남았습니다.
님, 거기 있는 거 다 알아요.
10초 남았습니다. 9, 8, 7, 6, 5,
아, 님 때문에 못 공격하잖아.
2,
어? 헐?
Human win.
누구? 아, 한 명 찾았는데?
라운드가 시작됩니다.
아하. 어허. 아, 여기도 숨는구나. 오키도키. 좋아요. 감사합니다. 총 그거 시청해주셔서. 아, 이님 어디 간 거야? 아, 뭐야? 님 어디 있어요? 님!
27초 후에 시작합니다.
헐, 망했다. 님 어딨지? 아, 이님 아닌데.
10초 후에 시작합니다.
어딨지? 망했다.
9, 8,
나 그냥 지하로 가자.
5, 4, 3, 2, 1.
망했다. 개망? 망했다. 나 망했다. 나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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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망했다. 망했으르? 망했다. 나 거기 무기 괜히 망했나봐.
2분 남았습니다.
헐, 막아, 막아, 막아. 어여여여여여여여여. 안돼, 안돼, 아! 에이, 젠장할. 언제 왔어? 아, 뚫었구나. 망했다. 에이, 젠장. 에이씨. 젠장. 아이, hi.
60초 남았습니다.
Hi. 남의 나라님 안녕하세요. 방은 일반 채널 2-2에 있고요. 방은 198입니다. 나 죽는다. 아야!
30초 남았습니다. 20초 남았습니다.
젠장할.
10초 남았습니다.
아, 진짜.
9, 8, 7, 6, 5, 4, 3, 2,
이씨. 아, 진짜. 남의 나라님 안녕하세요. 아, 진짜.
네, 여기 남해나라님 일반 채널 2-2고요. 방은 198번입니다. 비번은 0525예요. 간단하게 창고에서 밖에 아야 창고 왼 창고 왼 창고? 창고가 있나? 아, 창고. 헐. 아, 이거 어떡해. 아이.
20초 후에
안돼, 안돼, 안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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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빨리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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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안돼.
시작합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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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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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5, 4, 3, 2, 1.
헐. 헐. 비번이 0525이고. 네, 무클님 안녕하세요. 네, 비번이 0525예요. 0525예요. 네. 그리고 방은 일반 채널 2-2고요. 방은 198번입니다. 나인시계님 안녕하세요. 아, 제발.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야야야, 어어. 나 진짜 여기서 버틸 거야. 나 진짜 여기서 버틸 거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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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아, 진짜. 나 여기서 계속 버틴다.
네, 오신 분들은, 처음 오신 분들은 추천과 즐겨찾기 눌러주시면 감사하고요. 모바일 분들은 엄지손가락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고, 유튜브 분들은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면 thank you! 나 지금 감사합니다. 아! 왜 나를 죽이세요? 아, 제발, 제발. 아, 안 올 거야. 아! 아, 누구야?
30초 남았습니다.
아이, 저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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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가. 오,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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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10초 남았습니다.
저리가!
8,
아, 저리가!
5, 4,
아!
1.
나 좀비 됐어? 헐? 헐? 헐, 뭐야? 헐. 헐. 아. 그래도 이거 재밌게 깼네요. 재밌었네요. 네. 그럼 저는 대리요. 마지막에 대리하고 끝내도록 하죠. 가자. 마지막. 좋아, 가자. 본두현님 안녕하세요. 아, 목소리가 작아요? 아, 그래요? 목소리가 이렇게 작을 줄 전혀 몰랐는데. 이제 됐어요? 네. 아, 이거 올리겠다.
이거 트레인은 처음 해본 맵이라서 재밌나? 오피스가 재밌나요, 여러분? 네, 인간답니 말했네. 네. 슬렌더 토비요? 그게 뭐예요? 그게 뭐예요? 아, 공포 게임이에요, 그것도. 아, 그렇구나. 네, 나이 세대님 안녕하세요. 아, 슬렌더맨! 아, 그 게임 진짜. 아. 내가 예전에 해봤는데, 아, 그 게임 진짜 어렵게 깼거든요. 진짜 어렵게 깼어요. 슬렌더맨은 아는데 슬렌더 토비는 몰라요. 처음 들어봤어요. 슬렌드.